이미 늦었나요? 우린 이번 생에는 끝이야, 교수님?
아직도 저는 기회가 있다고 생각해요. 예.
아, 그거 말고 많아요?
홍대 <laughs>
아직 남은 게 있습니까?
길이 지금 제가 보기에는 홍대권에서 가장 유망하다고 생각합니다.
거기다 사야 되네. 사야 돼. 적어야 돼. 세목길? 세목길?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골목길 경제학자 모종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교수님, 골목길 경제학자 별명이신 거죠?
그렇죠. 골목상권 골목길에 글을 쓰다 보니까 기자분들이 저를 그렇게 부르기 시작했어요.
아, 기자님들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골목길 경제학. <laughs> 예, 저도 뭐 마음에 듭니다.
네.
예.
<laughs> 2030들이요. 니네 라떼들은 이미
집 살 때 다 사가지고 부동산 시세 차익 다 보고 우리는 평생 번 돈 10원 한 푼 안 쓰고 모아도 몇십 년이 지나도 집을 못 사는 이런 세상에 살고 있는데.
이러다가는 우리는 진짜로 영영 집 한 채 없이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불안감 때문에 영혼까지 끌어모아가지고 대출을 해가지고 <laughs> 집을 사고 부동산 투자를 하고 지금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교수님 보시기에 요새 이런 현상들이 어떠신지.
지금 걱정 많이 하시는 건 맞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굉장히 세상이 바뀌는 부동산이나 뭐 주식에 관심 갖는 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세상 돌아가는 걸 아니까. 코로나 전 시대, 코로나 후 시대라고들 얘기하는데 부동산도 마찬가지인 것 같죠. 그래서
저만 해도 집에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아니 저기 내가 단독주택에 살았으면 내가 지금 엘리베이터 탈 때마다 막 마스크 쓰고 불안하지 않을 텐데 뭐 이런 생각들을 막 하게 되더라고요.
지금 말씀하신 게 맞아요. 선진국에서는 보면 중심부에 살던 사람들이 자꾸 교외 단독주택으로 가고 있거든요.
아,
근데 코로나 때문에 좋은 집에 대한 생각도 바뀌고 있고 좋은 동네에 대한 생각도 바뀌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요인도 감안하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은 뜨지만 앞으로는 이런 이유 때문에 별로 안 좋을 거야, 혹은 이런 이런 이유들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좋을 거야까지도 교수님하고 같이 공부를 할 수 있다면 정말로 우리가 많은 것들을 얻어갈 수 있는 알찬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교수님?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골목길 여행을 한번 떠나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여행 도대체 어디입니까, 교수님? 최근에 그 악동 뮤지션 찬영님이 여기에 47억 5천만 원짜리 건물을 샀다 그래서 막 기사에 뜨는 걸 봤었거든요. 찬영님, 그 건물 한 층은 누나 거예요. 악뮤 내가 노래를 겁나 많이 스트리밍했어. 내 거야. <laughs> 근데 어쨌든 이렇게 홍대 건물의 가치들이 높아지는 이유가 있을까요?
세계에 자랑할 만한 거의 완벽한 골목상권? 뭐 술도 당연히 그렇고 클럽도 있지만은 뭐 외식, 쇼핑 같은 거, 패션이라든가 주말이면 홍대 마켓에서 플리 마켓도 하고 거기서 못하는 게 뭔지가 모르겠어요.
네네.
뭘 못할까요? 홍대에서 없는 게 거의 없는 문화지구로서는 아시아 최대, 세계에서 뭐 5위 안에 들어가는 거대한 힙스터 상권이라고.
갑자기 엄청 막 들어온다. 자랑스럽다. 나 홍대에서 발렛 안 해준다고 엄청 홍대를 구박했는데 구박할 일이 아니라 반성합니다. 죄송합니다.
홍대가 점점 상권이 엄청나게 커졌잖아요.
그렇죠. 마포구 전체를 삼켰다고 봐야죠. 홍대에 가서 소비하는 것과 백화점에 사는 것과 뭔가 다른 거죠.
다르지. 백화점에서는 사진 찍어가지고 인스타에 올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예.
근데 홍대에서 사면 담쟁이 넝쿨이 있는 가게 앞에서 이렇게 찍어가지고 한 샷 해가지고 올리면 좋아요 하트 막 겁나 받잖아요. 근데 백화점에서 어떻게 사진을 찍어요? 내가 무엇인가를 경험하고 체험하는 것에 더 가치를 두는 사람들이 골목길을 점점 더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홍대라는 데가 그거 말고도 전철이 뭐 6호선도 있고 2호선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한강에도 가깝고 그러니까 접근성이 좋고, 그리고 홍대 내부의 연결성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네네.
그러니까 뭐 상수, 합정, 저쪽에 연남, 그리고 연희동 넘어가면서 전국의 골목길로 연결되는 거죠. 사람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걸어서 이렇게 확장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일반적으로는 또 그 젠트리피케이션 얘기도 많이 합니다. 서교동이 비싸지니까 개성 있는 상인들이 이제 자꾸 외곽으로 가는 거죠.
네네. 교수님, 근데 홍대는요, 점점 커진 반면에 바로 그 근처에 있는 이대 같은 경우에는 많이 시들해졌잖아요.
이대 지역에 한번 가보시면 알겠지만 고립돼 있어요.
그러네요. 뭔가 좀 그러네.
예.
갇혀있네요, 상권이.
그렇죠. 그렇게 있고 2010년 정도부터 거기 이제 주상복합 건물들이 많이 들어가면서 골목길이 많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가장 결정적인 건 이대 외 캠퍼스를 리모델링하면서 그게 이제 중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모였어요. 그 이대 그 중심 거리, 이게 개성 있던 거리가 전부 화장품 가게로 바뀌었어요. 개성을 잃은 거죠. 2017년 저 사드 사태로 중국 관광이 다 빠져서 어떻게 해요? 그다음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뭐 쫄딱 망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홍대 상권이 이렇게 비대해진 게 언제부터였는지 역사가 좀 궁금해지거든요. 저희 때만 해도 제가 한참 홍대를 놀러를 갈 때는 명월관, 마트마타.
예. 오.
홍대 하면 그냥 클럽이 등식이 성립되던 그 시절에 제가 홍대를 갔는데,
우리 그 수진 씨가 다니던 클럽이 전성시대가 한 1990년대? 2000년대 중반 되면 젊은 사람들 좋아하는 가게들이 그때부터 이제 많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기억나요. 뭔가 특이한 커피숍이나 아니면 레스토랑, 옷집 같은 것, 이런 것들이 막 생기기 시작해서 클럽 갔다가 구경 갔던 기억이 있어요. 기억이 나네, 이제.
맞아요. 2000년도 그 후반 정도 되면 그게 붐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상업화된 거는 2호선이 개통되면서 생긴 거고, 6호선이 이제 이렇게 확장하면서 역세권이 된 겁니다. 그리고 경의선 숲길이 개통이 되고 공항철도가 들어와요. 공항철도가 들어오면서 홍대가 중국인 관광의 관문이 되니까 거기에 이제 게스트하우스 촌이 생기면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골목상권으로 성장했습니다.
근데 교수님 실제로 그 지하철 2호선 개통되기 4일 전에 <laughs> 바꿔달라 그래가지고 홍대에서 홍대 입구역으로 변경이 됐다라고 하는데, 홍대 입구역이라는 이 지하철 이름 때문에도 또 여기 상권이 커지는데 한몫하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서울에 많은 지하철역이 대학교 이름으로 바뀌었는데 많은 혜택을 보는 거죠. 지하철역을 자기 이름으로 지어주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보면 음식점 중심, 클럽 중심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2010년 정도 되면 출판사나 어떤 연예 기획사 이런 문화적 성격의 비즈니스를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다른 차원의 산업단지가 되고, 뭐 스타일 란다, 젠틀몬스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어떻게 보면 화장품 패션 기업들이 다 홍대에서 시작합니다.
맞아요. 교수님 이쪽에 되게 유명한 기획사 YG 막 이런 것도 여기 있잖아요. 역시 홍대 하면 떠오르는 뭔가 예술, 창의력 이런 것들 때문에 이런 복합적인 문화 단지가 조성이 될 수 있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홍대의 어떤 시작은 미대예요, 미대.
아, 홍대 미대 오빠들, 미대 오빠들.
연세대학교 얘기를 좀 하면 연대는 음대가 있었고 홍대는 미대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미대가 새로운 문화산업의 기반이 됐는데 음대는 그런 산업을 창출 못한 거죠. 클래식 음악만 하다 보니까 창업엔 관심 없고 정부 지원을 받는 일만 하기 때문에 문화적인 헤게모니를 <laughs> 뺏겼다는 거예요. 근데 연대 음대가 케이팝과가 있었으면 달랐을 텐데.
그러네, 미대는 디자인을 할 수 있으니까 건축도 할 수 있고.
그렇죠. 그럼 전 세계적으로 낙후 지역이 있으면 미대를 보내요, 미대를. 미대생들이 그 동네를 다 바꾸게 만들어요. 디자인, 인테리어, 건축으로. 전 세계적으로 공통적으로 미대생들은 도시재생에 큰 도움이 됩니다. <laughs> 예술가들이 제일 먼저 간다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가게들이 따라가고 그러면서 그 동네가 좋아지는 거죠. 버스킹이나 대중음악 하는 예술가는 도움이 되는데
클래식 하시는 분들은 연주회를 하시거나 아니면 시향에 들어가신다던가.
예술의 전당 주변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네, 그러네.
그 홍대가 문화 콘텐츠 쪽으로 뭐 정체성이 아주 뚜렷한 인디 문화의 중심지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복제하기가 힘들어요. 홍대는 잘 버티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색이 명확하니까. 다양한 산업들이 다 모여있기 때문에 전망이 좋습니다. 근데 이미 서울에서는 3대 그 스타트업 중심지예요. 그러니까 예.
이미요.
그래서 저는 홍대는 세계에서 독보적인 도시라고 생각하는데 비슷한 데가 있다면 어떤 스타트업의 중심지가 된 베를린?
베를린 장벽만 알고 있는데 베를린이 그런 도시였어요?
네. 힙스터나 히피 뭐 이런 사람들이 가서 서로 그냥 교류하면서 만나고 새로운 문화를 창조하는 그런 미래형 도시입니다.
그러면 홍대도 이제 앞으로 베를린처럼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보시는 거죠?
그 스타트업 쪽에도 이제 베를린 쪽이 좀 앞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홍대는 가능성이 더 많다. 아시아권에서 홍대만큼 이렇게 거대한 힙스터 지역을 보유한 나라가 없어요.
근데 앞으로 계속 유지가 될까요? 뭐 어떻게 전망을 하세요?
인디뮤직 전통을 통해서 하이텍 음악 축제 이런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 아시아권에서. 미국의 SWSX에서 세계 최대 하이텍 음악 축제 여는 도시가 오스틴인데 구글이나 애플이 거기 가서 낮에는 회의하고 밤에 그 클럽을 하나 통째로 빌려요. 그래서 밤에 파티를 합니다. 홍대에서도 충분히 가능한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홍대 그 클럽들이 좀 더 대중적이 돼야 돼요. 지금은 뭐 연령 차별하고 어른들 못 들어가게 하는데 너무 폐쇄적이다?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홍콩이나 이런 데 여행을 가보면 그냥 다 문 열어놓고 맥주 들고 막 다들 그냥 음악 틀어놓고 이런 분위기가 참 좋았는데 홍대도 좀 그런 분위기가 가미가 되면 더 좋겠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산업단지 그러면 사실 테헤란밸리가 1등 아닙니까? 그죠? 오히려 강남보다 홍대가 더 발전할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강남은 어떤 단어로 표현하실 수가 있겠어요?
강남은 유수진이고 홍대는 모종린이지.
그런 거예요.
발렛 돼야 되고 힙한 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 사람 많은 거 싫어하고.
강남은 주류문화라고 해요. 주류문화. 홍대는 대안문화. 주류문화와 대안문화가 공존하고 경쟁하는 게 좋죠. 뭐 패션도 비슷하잖아요. 인디 디자이너의 개성 있는 패션은 주로 홍대고 강남은 주로 명품 중심의 문화가 형성돼 있고, 이렇게 상호 보완적으로 이해하면 도시 문화가 풍부해지는 거죠.
네네네.
예.
교수님, 투자를 하려고 하면 홍대에 사야 되네, 건물을.
제가 단독주택 사고 싶어갖고 2002년에
당시에 7억이어서 제가 그냥 계약을 하러 갔는데 주인이 갑자기 안 판다고 했는데 포기했는데.
그게 지금 한 50억 넘어요. 그래서 서울 중심부 단독주택 가격은 뭐 강남 아파트보다 훨씬 더 비싸요. 근데 그걸 잘 모르지 사람들이. 아는 사람들은 지금 다 이미 많이 들어가 있죠.
이미 늦었나요? 우린 이번 생에는 끝이야?
많이 많아요.
아, 그거 말고 많아요?
홍대 <laughs> 아직도 저는 기회가 있다고 생각해요.
아직 남은 게 있습니까?
예를 들면 연남동 같은 데 가면 맨 끝에 세목길. 그 세목길이 지금 제가 보기에는 홍대권에서 가장 매력적인 골목인데 거기는 지금 자본이 많이 안 들어간 것 같아요.
적어야 돼. 세모길? 세모난 길이야?
예, 맨 끝에 세목길.
아니면 목이 새 거라는 거야?
예. 예.
뭐예요? 오늘 교수님이 앞으로 뭐 그 동네는 좀 관심 갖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하셨다고 해서 그럼 당장 오늘 막 싸들고 가가지고 막 거기 세목길이 어디냐, 뭐 물건이냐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먼저 공부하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과거의 기준이 무너지고 항상 새롭게 변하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재밌고 앞으로 기회가 없을 거라고 절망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이미 다 끝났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이신 거네요.
그렇죠. 장기적으로는 강남이 낙후될 수가 있으니까 세상 일을 알 수 없다고 보는 거예요.
요새 마포구에 강남 대치동 같은 데가 생겼다면서요.
신촌 지역에 대학이 하나 있어요. 대학이. 연대도 아니고 홍대도 아니고 굉장히 좋은 대학인데 아무데도 안 가는 대학이 있어요.
네.
어딜까요, 여기가?
네? 교수님 여기 비싼가요?
여기요. 뭐 지금 강북에서는 가장 비싼 지역입니다.
에이, 에이.
아, 그래도 30%가 있으니까 그 수익률 괜찮은 거예요. <laughs>